그림은 질량이 2kg인 물체의 운동량을 시간에 따라 나타낸 것이다. 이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만을 보기에서 있는 대로 옳은 것은. 자, 그래프 볼까요? 시간 운동량 그래프예요. 첫 번째 알아야 될 거 뭐죠? 기울기. 기울기가 의미하는 거는 알짜 힘이다. 자, 두 번째 그래프 모양은 시간 속도 그래프와 같다라는 거. 자, 한번 고쳐볼까요? 시간 속도 그래프로 고치면 모양, 아이고 여기서 출발했네. 모양 똑같아요. 여기가 3초. 뭐만 달라져? Y값만 달라져. 질량으로 나눠준 값 1, 4가 되겠네요. 자, 문제 봅시다. 0에서 3초 동안 받은 충격량의 크기. 충격량은 뭐라 그랬죠? 운동량의 변화량이라 그랬어요. 자, 0일 때 운동량이 2였다가 3초일 때 운동량이 8이 됐죠. 그럼 몇이 변했어요? 6이 변했네요. 자, 0에서 3초 동안 물체에 작용하는 알짜힘의 크기. 알짜힘의 크기는 2N이다. 자, 기울기 구하면 되겠죠? 3분의 6 하면 2 맞죠? 자, 3초 이후에 물체의 일정한 충격량. 3초 이후에는 충격량이 작용해요. 운동량 변화량이. 자, 얘는 운동량 변화량인데 운동량 변화량이 0이죠. 그럼 충격량이 작용한 게 아니죠. 답은 기역, 니은 해서 답은 4번이 되겠네.